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겨울의 불청객 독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의심 환자가 늘어나면서 보건당국은 전국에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도 발령했는데요. 도내에서도 학생들을 중심으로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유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의 한 초등학교 보건실. 기침과 열감, 인후통 등을 호소하는 학생들의 방문이 줄을 잇습니다. 독감이 의심되는 학생들로 부모님과 상의 후 병의원에 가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한 반에 지금 많은 반은 뭐 여섯, 일곱 명씩 못 나오고 조퇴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학습적인 면에 좀 지장이 있고 늦은 봄까지 사월까지 인플루엔자는 계속 오는 거.
병원 내과 대기실도 독감 증상으로 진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하루에 두세 명씩 인플루엔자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소아과에서 이제 항상 돌기 시작하면 어, 그다음부터 성인들로 옮아오는 이런 양상을 좀 많이 밟아서 네, 이제 성인들도 계속 늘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올해 인플루엔자 유행은 지난해보다 이 주가량 빨리 시작됐습니다. 특히 학생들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 따르면 지난달 매주 평균 이 점 팔 명이던 독감 감염 학생은 지난주에는 오십 명, 이번 주에는 구십이 명으로 늘었습니다. 아직 겨울방학까지 한 달가량 남아있어서 대유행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독감 백신은 지금이라도 맞는 것이 좋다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유나은입니다.